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지은 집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네, 여기가 제가 지은 집인데요. 완공이 다 됐고, 이거 제가 다운받은 거 아니고 제가 직접 지은 겁니다. 그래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빨리. 네, 여기가 문이고 문은 총 2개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올라가면은, 네, 사다리 타고까지 마지막으로 올라가면은 저기 제 집이 나옵니다. 제가 다 지었는데 그냥 대충 지어봤습니다. 여기 채 2개 하고 여기 침대 2개, 그리고 햇빛을 가려줄 거 설치했고 그리고 제 펫입니다. 그리고 내려갈 때는 손쉽게 이걸로 내려가는데 제가 목숨 있는 모드로 한번 해봤는데 안 죽어요. 이거 없애고 내려가면은 여기에 착지가 됩니다. 이렇게 손쉽게 할 수 있고, 제가 좀 지어봤는데요. 여기가 물을 공급하는 데예요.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이쪽으로 물이 나가는 겁니다. 여기 호수 같은 데를 통해서. 근데 여기는 제가 직접 그냥 지어본 거예요. 상자가 왜 여기 있지? 이렇게 해야겠다. 네, 저는 여기가 손쉽게 그냥 손으로도 깰 수 있는 여기 긴급상자를 만들어 봤는데요. 생존용품은 당근, 횃불, 나침반, 표지판, 그리고 무슨 몬튜르? 뭐 그런 거 있는데요. 그리고 또 다음엔 사과, 그리고 물을 뜰 양동이하고, 그리고 익히지 않은 소고기, 그리고 괭이하고 곡괭이하고 도끼 넣어놨습니다. 자원을 캐고 나무를 캘지도 모르니까는 다시 이거 설치해 놓을게요. 유리를 설치해 놓고 다시 탐험. 아니, 탐험이 아니라 집 둘러본다고 했지? 네, 여기는 말을 제가 탈지 몰라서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또 없나? 그리고 여기 있는 redstone 따다, 아, redstone이 아니라 레드 뭐지? 그냥 이런 거 빨간색 그거 따라가 보면은 제가 바닷가 만들어 놨고, 고기 잡을 수 있는 배도 마련해 놨어요.
약이 다 됐네. 그리고 이거 두 개 넣어놓고. 네, 여러분 이거 제가 지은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가 하나 있는데요. 이 집에서 가장 좋은 게 집이에요. 집. 집에 위에 수영장이 있습니다. 수영장이 있는데요. 여기 일단은 어떻게 수영장을 가냐면 여기 이렇게 딱 왔죠? 그러면은 여기 다이빙대가 있어요. 그래서 다이빙대 5m에서 점프할 수도 있고, 다시 가서 여기 10m, 여기 맨 꼭대기 15m에서 저기 폭포수로 딱 점프해 주시면은 목숨도 안 달고 진짜 개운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. 집이 돌아왔고, 얘는 제 펫, 얘 이름은 아까 만들어서 아직 정하진 않았고요. 지금 지어야겠다. 얘 이름은 하얘니까는, 하얗고 좀 귀여우니까는 백구? 아니, 백구는 좀 큰 개를 말하고 백둥이? 백둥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백둥이. 백둥이, 아니 백둥이, 백중이가 아니라 백둥이 집. 백둥이 집입니다. 이제부터 여기는. 네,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